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따고 운전을 배우기 시작해서 이제 자동차를 구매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썬팅이라는 걸 하죠. 이 썬팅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이 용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 차도 지금 2013년도에 차를 구매하고 그때 썬팅을 좀 제가 좀 싸구려로 했어요. 좀 싼 걸로 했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쓰다 보니까 제 얼굴이 점점 검게 물들고 있습니다. 이 썬팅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건데 저 딴에는 좀 저렴한 걸로 썬팅에 그렇게 큰 돈을 들일 필요는 없다 이 생각을 하고 썬팅을 좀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지금 거의 한 8, 9년째 이렇게 타고 있는데, 이 썬팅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어떻게 보면 시안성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에어컨이나 아니면 히터를 켰을 때 차량 내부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상당히 이제 많은 역할을 합니다. 자외선 차단이고 뭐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런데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일 경우 아니면 뭐 초보 운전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이 썬팅은 좀 좋은 걸로 하는 게 좋아요. 예전부터 제가 들었던 이 프리미엄급 중에 이 루마 썬팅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 루마썬팅 그때 당시에는 저도 알고 있었는데 너무 비용이 비싸서 부담이 돼서 제가 좀 싸구려를 했는데, 지금 아마 차를 구입하신 분들, 중고차나 새 차를 구입하신 분들도 썬팅을 좀 비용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루마 썬팅에서 이번에 획기적으로 이 렌탈 서비스라는 거를 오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이트도 찾아보고 렌탈 서비스가 뭐지 찾아보다 보니까 진짜 저렴하게 프리미엄급 사양으로 썬팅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지금 오늘 제가 렌탈 서비스를 이용해서 썬팅을 하러 갑니다. 이제 이 붕붕이 썬팅도 좀 바꿔주고, 지금 제가 썬팅도 그때 농도도 잘 몰라가지고 대충 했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우리 썬팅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이 루마썬팅 렌탈 서비스가 뭔지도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 때문에 부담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저랑 한번 같이 가서 제 차 붕붕이도 엑센트 썬팅도 좀 해보고 이 썬팅 어떤 게 좋은지 한번 그런 것도 알아보자고요. 자, 그럼 한번 같이 가볼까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썬팅에 대해서 잘 몰라서 만약에 초보자분들이 오면 야간에 솔직히 잘 안 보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아, 네네.
야간에 너무 진하면 잘 안 보이고 또 너무 밝으면 또 낮에는 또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네. 네네.
그럼 어떻게 선택을 하면 돼요?
아, 일단은 가장 필름을 선택할 때는 필름 브랜드가 되게 많은데요.
네. 네.
필름 종류를 선택하고요. 필름 브랜드.
아, 브랜드.
예, 필름 브랜드를 예, 뭐 여러 가지 필름 브랜드가 한 100개가 넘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루마, 뭐, 이렇게.
예, 예.
아, 그래요. 예.
필름 브랜드를 잘 선택하시고요.
아, 네네.
그 다음에 필름의 등급.
아, 등급은 또 뭐예요?
아, 이렇게 필름이 좋으면 좋을수록 자외선 차단율, 열 차단율, 필름의 변색이 되지 않습니다.
네. 아, 네네.
내구성도 강하죠.
네.
그래서 3년, 5년, 7년, 10년 이렇게 그 등급 라인별로 그 필름의 내구성이 좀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아, 그럼 이게 그 기간도 있어요? 정해진 기간이?
네네네. 필름의 내구성이죠. 예.
아, 그럼 이제 그게 내구성이 높을수록 가격이 좀 더 올라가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런 것만 보면 되나요?
네,
농도는 보통 어떻게 맞춰요? 뭐 앞유리, 옆유리 이렇게 다 다르게 하던데.
아, 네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이제 신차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썬팅이 안 돼 있는 상태를 우리가 또는 75 또는 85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그냥 썬팅 안 된 기본 상태.
안 되는, 그렇죠. 예.
아, 이게 75 정도?
예, 75나 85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필름의 농도가 진해지는 거죠.
근데 이 정도도 어느 정도 썬팅이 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 날씨에 따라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아, 낮에는 이제 햇빛 많이 쬐면 이제 잘 보이고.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보통, 그럼 어느 정도예요? 일반인들은?
보통 이제 30에 15가 국민 농도라고 알고 계시죠?
아, 30에 15.
네네네.
아, 그럼 그 정도 하면은 뭐, 밤에도 괜찮나요?
루마 거는 이게 필름을 볼 때는 필름의 제조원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루마는 이제 미국에서 100% 필름만 만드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제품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아, 그러면 저게 전체 이제 그냥 수입해서, 필름지를 아예 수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재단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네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 농도를 보면 국민 기준이 지금 15, 30이요?
예.
아, 35에 15?
35에 15죠? 네네.
그러니까 앞유리는 35.
35에 측후면은 15.
그리고, 예. 그러면 30이면 30, 뭐 이렇게 해주고, 그 숫자가 낮을수록 진해지면 그 빛 투과율이 덜 하는 거예요?
네. 낮으면수록 진해지는 거죠. 아무래도 선글라스랑 보시면 돼요. 선글라스 연한 거랑 진한 게 아무래도 햇빛 필터링은 많이 되죠.
아, 그러면 그 퍼센테이지가 낮을수록, 그러니까 빛 투과율이 그만큼 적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 농도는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반반사가 있고 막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던데.
네네. 예, 루마에서 나오는 그 신소재 메탈 필름이 있거든요.
네.
버텍스 650이라는 제품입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그냥 반사 필름이면 안에가 아예 안 보이는 거.
예, 반사 필름. 아, 근데 이제 반사 필름의 단점이 있죠.
네.
햇빛을 많이 받았을 때는 반사가 느낌이 되게 강하지만 햇빛을 안 받았을 때는 이렇게 가까이 보면 실내가 다 보여요.
네. 아, 실내가 다 보이고.
예, 예, 예.
그러면 반사가 안 되는 거는 그냥 그 농도 그대로 그냥 검으면 검은 대로 반사랑 아,
네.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외부적인 환경에 따라 다르지 않고 그대로 그 필름의 색깔을 표현하고 잘하고 있어요.
대부분 어떤 거 많이 해요, 요즘에?
아, 요즘에 보통 블랙 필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냥 검정색으로?
네, 블랙 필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반사보다.
네.
아, 그러면 이 지금 저희가 이게 시공하는 게 이제 버텍스요?
네. 네네. 네네.
버텍스인데 이게 요즘에 이 루마에서 저도 그거 보고 신청하고 왔거든요.
아, 네네.
그 렌탈 서비스라고. 그러면 렌탈 서비스라는 게 대체 어떤 개념이에요?
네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필름이 루마가 프리미엄 고가다 보니까 금액이 부담되시는 분을 위해서, 네.
네네. 저도 그래서 이게 싼 거였어요. 이거 한 15만 원? 다 해서?
<laughs> 진짜 싼데요?
예, 용품점에서 그냥.
네네, 너무 싼데요?
예, 예.
<laughs> 네, 네, 너무 싼데요, 금액이.
그때 한 7년 전에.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본사에서 이제 금액이 부담되시는 분을 위해서 렌탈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카드랑 제휴해서 매월 얼마, 얼마, 얼마씩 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저도 그래서 이게 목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처음에 이제 하고 싶은데 대부분 그런 걸 못 하거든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비싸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어디든지 루마 대리점에 가면, 그러니까 제가 그 스마트폰 보니까 홈페이지에 그 신청하는 라인이 있더라고요.
네, 렌탈 프로그램을 신청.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로 이제 신청하고 그랬는데, 그럼 지금 이 차는 지금 이제 뭐 새로 이제 새 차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아, 신차 한 1년 된 차량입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썬팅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아, 썬팅이 되어 있는데요.
네.
그 색은 들어가 있어도 열이 많이 들어오고 밤에 시인성이 확보를 잘 못해서 요거는 뜯고 다시 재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럼 원래 이제 돼 있던 건데 다시 이걸로 재시공하는.
네네, 저희가 버텍스 1100으로 저희가 재시공을 드릴 겁니다.
아, 그럼 이게 농도가 진한 거예요?
아, 요게 이제 실내에 따라서 농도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네. 네.
요거는 한 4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럼 잘 보일 것 같은데요?
네네네네. 지금 되어 있는 건 40%입니다.
아, 40%인데 이걸 다시,
네, 버텍스 1100 30%로 재시공 드릴 겁니다.
30% 다시 재시공하는 거고요.
네, 네, 네. 이게 꼭 색이 있다고 열차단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밤에도 시인성 확보가 안 돼가지고 고객님께서 밖에서 프라이버시 잘 되고 안에서 시인성이 좋은 버텍스 1100을 작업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의외로 이게 30인데도 지금 40이고 30이면 더 안 보일 것 같은데 오히려 시안상은 더 좋다.
네. 시인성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아, 훨씬 더 좋다고요?
네, 네, 네. 밤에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썬팅지가 이게 중요하군요.
네, 그럼요. 네.
아, 지금 이렇게 썬팅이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거를 다 떼내는 건가요?
네, 필름을 다 떼고 시공을 해야죠.
아, 떼고 다시 또 이제 아예 재시공을 하는 거예요?
네, 재시공을, 네, 네, 맞습니다.
아, 여기다 덧붙이는 거 아니고요?
아, 그러면 저희는 편하지만 <laughs> 필름의 본연의 기능을 느끼실 수가 없어요.
아,
네.
대략 그럼 시간은 어느 정도 걸려요?
시간은 보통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아, 오래 걸리네요.
네, 네, 네.
아, 이게 뛰는 시간 때문에 그렇죠.
아, 이게 어떤 필름인지 모르기 때문에 필름을 뜯어봐야 그 시간을 대략적으로 손님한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시공 잘 해주시고, 저는 이거 다 되면 다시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썬팅을 하자, 버텍스로 하자. 루마 버텍스, 루마 버텍스, come on! 썬팅을 하자, 버텍스로 하자. 루마 버텍스, 루마 버텍스, yeah. World class 썬팅, Lumar Vertex.
저 아까 처음 들었는데 루마 필름이 수입이라고 전부?
아, 미국에서 100% 다 수입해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예 제작은 안 해요?
네, 미국에서 100% 수입해오고 있습니다. 필름의 제조원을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가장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루마를 쓰시는 분들은 항상 루마 필름을 사용하고 계세요.
한번 써보신 분들은.
네네, 맞습니다. 밤에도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네.
일단은 열 차단도 잘 되고, 그 다음에 피부가 그을리지 않고.
열차. 이 지금 900으로 저는 다 했잖아요.
네네네.
이 정도면 몇 년 정도 써요?
아, 900 같은 경우는 필름의 내구성이 10년 정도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럼. 근데 그 필름이 이게 지금 뭐 다 됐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보통 보랏빛이나 푸른빛이 뜨면은 보통 필름 기능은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필름 자체가 색깔이 약간 변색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변색이나 탈색이 된 경우에는 그때는 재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탈색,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게 이제 제가 뭐 어떻게 또 관리를 해야 되나요?
네. 네네네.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이렇게 보시면 썬팅은 다 이렇게 실내에서 작업을 하는 거고요.
관리를? 네. 네.
보통 외부에 하는 게 아니라 다 실내에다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아, 네.
예, 이 필름면은 항상 물로만 닦으셔야 돼요.
네. 그냥 물 걸레로?
예, 순수한 물로 극세사로 이용해서 닦으셔야 되고요.
네.
여기에 유리세정제나 화학 성분이 들어간 걸 닦게 되면 필름 기능을 떨어뜨려요.
아, 그래요?
네네.
보통 보면 우리 저 세차장 같은 데 가면 막 뭐 뿌리면서 이렇게 닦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 거 하면 안 되겠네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예. 화학 성분이 들어간 거 있으면 필름 기능을 떨어뜨려요.
아, 저희는 모르고 그냥 유리세정제 같은 거 뿌리면 더 깨끗해지니까 그걸 사용하거든요.
네. 네네. <laughs> 유리 세정제는 여기를 닦으셔야죠.
아, 그럼 이게 지금 이제 밖에서 보면 잘 안 보여요.
<laughs> 유리면이죠. <laughs> 네. 네네네.
이게 지금 몇 프로죠?
아, 버텍스 900을 시공을 한 거고요.
네.
전면 같은 경우는 버텍스 900 30%, 전면은 30%,
아, 전면이 30. 아, 30. 야, 30인데 지금, 아, 안 보이네.
실내 빛 때문에 좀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30도 안 보이네, 잘.
네네네.
예.
그리고 1열 운전석 조석은 15%.
아, 이게 15%.
네네네.
네.
그리고 2열과 열선은 5%로 시공되어 있는 겁니다.
아, 이게 5%예요?
네네네.
아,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 아, 그래도 진하네, 확실히.
차이가 있죠.
아, 오른쪽은 좀 보이고.
<laughs> 네네네.
아,
근데 이제 뒷자리는 프라이버시 공간이라 굳이 뭐 진한 거 하시는 게 더 좋죠.
그렇죠.
네, 안에서도 잘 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뒷유리도 5%.
답답함은 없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차에서 타면은, 이게 확연히 차이가 있겠죠?
네. 아, 한번 직접 타보시죠.
타서 보면.
네네.
아,
이 시인성은 루마 필름을 쫓아갈 수 있는 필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렌탈로 이거를 저희가 사용하잖아요.
네. 네네.
저것도 될 거 아니에요. AS.
아, AS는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아, AS도 가능하고, 렌탈 서비스가 어떻게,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프리미엄 루마 필름인데 루마 본사에서 렌탈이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거는 카드 제휴해가지고요.
네.
월 3만원, 최소 11,000원서부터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부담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게 비싸가지고 안 했거든요. 네, 드디어, 예, 8년 만에 지금 루마를 저도 이제 설치를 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써보시면 어떨까요? 네네.
저희 이제 초보 운전자들이 이제 차를 사시면 이제 차에 대해서도 모르지만 이 썬팅은 전혀 모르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 초보자분들한테 특히 여성분들, 예, 추천해 줄 만한 이제 이런 농도나 아니면 이제 그 제품, 그거 한 번만 알려주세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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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그 루마 필름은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요.
네.
버텍스 500서부터 600, 650, 700, 900, 1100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네.
루마 필름은 일단 기본적으로 시인성은 좋기 때문에 루마 필름을 <laughs> 굳이 추천한다고 하면 저는 버텍스 700, 900을 추천해 드릴 것 같아요.
네. 네. 아, 700, 900.
네네.
지금 제 차가 900이죠.
네, 전체 900입니다. 네.
900이고, 이거를 사용했을 때 농도는 어느 정도가 가장 좋을까요?